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커피 정다운입니다. 요즘 새콤한 커피를 다루는 로스터리들이 늘어나기도 했고 신맛을 즐기는 분도 늘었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커피에서는 고소하고 신맛이 적기를 기대합니다. 사실 저 역시도 커피를 무심히 시켰을 때 신맛이 있는 것보다는 고소함이 있는 커피를 더 선호합니다. 에스프레소 세팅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고소한 원두에서 신맛을 느끼는 경우가 제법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경력자나 원두업체와 마찬가지로 분쇄도도 잘 맞춘 것 같고 dosing량이나 테크닉도 크게 손볼 게 없는데 내 커피만 유난히 새콤합니다. 그래서 더 맛있게 세팅한다고 에스프레소를 계속 testing하다 보면 혀가 쉽게 지쳐서 어느 순간 이 커피가 무슨 맛인지 잘 느껴지지 않으실 텐데요. 그러면 정확한 커피 맛을 판단하기 어려워집니다. 사실 에스프레소 세팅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오히려 과거에 비해 커피 툴도 되게 다양해졌고 커피 사이언스의 발전으로 더 세팅이 어려워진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분명 신맛이 없어야 되는 원두인데 신맛이 나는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째서 신맛이 나는지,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어, 먼저 커피 세팅은 에스프레소가 가장 좋긴 한데 조금 정밀하게 세팅하거나 처음 세팅할 때에는 아메리카노로 권장해 드립니다. 에스프레소는 농도가 높아서 혀가 쉽게 지치기 때문이죠. 분명 이 원두는 다크 로스팅이고 신맛이 적은 원두인데 신맛이 느껴진다. 그럼 아마 두 종류의 신맛을 느끼실 텐데요. 첫 번째는 처음에 조금 찌르고 중간 맛이 비고 후미에 쓴맛을 동반하는 신맛. 두 번째는 주시하고 가벼운 신맛입니다. 어, 첫 번째 경우에는 약간 찌르는 듯한 신맛, 그리고 혀를 자극하는 신맛과 함께 중간 맛, 그리고 바디와 단맛이 부족한데 후미에 약간 텁텁하거나 쓴맛이 나는 경우입니다. 커피를 딱 마시면 신맛이 있는데 중간 맛이 비어서 되게 연하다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끝에는 또 쓰다 보니까 시고 쓴 커피가 됩니다. 이 경우에는 경험상 추출이 굉장히 길어졌을 경우입니다. 어, 추출이 길어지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분쇄도가 너무 가늘거나 커피 양을 너무 많이 담아서 추출이 느려지는 경우입니다. 지금 현상은 커피 양을 더 많이 담아서라기보다는 분쇄도가 너무 고와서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신맛이 튀지는 않는데 뭔가 주시하고 신맛이 느껴지는 것 같은 경우입니다. 어, 이 경우는 단맛도 괜찮고 촉감도 괜찮은데 약간 연하고 오렌지 주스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는 분쇄도가 너무 굵어서 추출이 빠르게 종료된 경우입니다. 어, 그럼 해결 방법은 뭐 분쇄도를 조절하면 되네. 추출 시간이 길면 조금 더 굵게 하고 추출 시간이 빠르면 조금 더 가늘게 해서 적절한 분쇄도를 맞추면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에스프레소를 많이 다뤄보지 않았다면 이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단순히 육안으로 봤을 때에는 처음에 되게 찐득하게 나오고 추출이 되게 안정적으로 channeling도 없이 나오는데, 바스켓이나 원두 그리고 기타 종합적인 요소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 우선 분쇄도가 너무 굵을 경우와 가늘 경우의 추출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우리 매장의 스탠다드 추출입니다. 어, 우리 매장은 이십 그램 dosing 그리고 사십 그램 언저리 추출 이십이 초에서 이십삼 초 정도고요. 바스켓은 브이에스티입니다. Full infusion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다른 조건 다 동일하고 분쇄도만 가늘 때인데요. 어, 삼십 초에서 삼십이 초 정도 나옵니다. 추출량은 다 사십 그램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램 정도로 비슷한 편이고요. 마지막으로 분쇄도가 굵을 경우입니다. 이십 초에서 이십일 초 추출 종료. 추출량은 약 사십 그램 정도인데요. 추출을 셋이 한번 동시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추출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어, 아마도 이 영상만 딱 보자면 이 가는 분쇄도가 가장 괜찮은 추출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처음엔 되게 찐득하게 나오고 그리고 후반부에도 저유량으로 나오는 것 때문이겠죠. 어, 자, 이제 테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사실 정말 극단적인 차이는 없는데요. 밸런스나 단맛, 그리고 질감이나 무게감 측면에서는 이 스탠다드 추출이 가장 좋고요.
그리고 약간 굵은 분쇄도 같은 경우는 거의 큰 차이가 없긴 한데 약간 가볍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가장 가는 분쇄도의 경우 사실 극단적으로 차이는 없긴 한데 처음에 약간 찌르는 듯한 느낌, 그리고 혀를 조금 자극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디도 약간 가벼운 편에 속하는데요. 어, 사실 세 커피 다 지금 추출 정도로는 엄청 눈에 띄는 차이는 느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식으면 조금 더 잘 드러날 것 같습니다. 어, 자, 사실 향미 테스트 결과는 약간 의외였습니다. 어, 아마 에스프레소로 마셨거나 아이스로 테스트를 했다면 조금 달랐을 수도 있는데요. 어, 정말 눈에 띄게 극적인 차이는 없었습니다. 조금 더 식은 후에 맛을 다시 보겠습니다. 어, 자, 그럼 다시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여전히 스탠다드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낫고요. 그리고 굵은 분쇄도 역시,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가는 분쇄도의 경우에는 혀 양끝을 약간 자극하는 신맛 또는 쓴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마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pre-infusion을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굵은 분쇄도에서도, 어, 충분하게 맛을 잘 끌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럼 어째서 분쇄도가 너무 가늘거나 굵으면 신맛을 느끼는 걸까요? 이건 이론으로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도 분쇄도가 너무 가늘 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분쇄도가 가늘면 커피 베드 전체적으로 고른 추출이 아니라 불균일하게 국소적인 추출이 일어나고 추출 시간이 길어질 겁니다. 대부분의 커피 성분들은 초반에 많은 양이 추출됩니다. 신맛 성분들 역시 그러하고요. 그런데 커피에서 고소함과 roasted 향을 담당하고 있는 피라진 그룹은 추출 초반보다 추출 중반 이후에 더 많은 양이 나옵니다. 불균일 추출이 일어났다면 신맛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른 커피 성분들도 적게 추출될 겁니다. 근데 유난히 신맛과 쓴맛만을 더 많이 느끼는 이유는 두 성분들이 상대적으로 더 잘 느껴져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풍부한 커피 향미를 즐기려면 후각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추출이 잘 안 되면서 다른 향 분자들이 더 적게 추출되어서 약간 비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겁니다. 근데 쓴맛과 신맛은 미각이기 때문에 이 두 맛을 더 잘 느끼는 거죠. 거기에 추출이 길어지면서 고소한 향을 가진 피라진 그룹 때문에 쓴맛이나 커피 향 같은 것을 더 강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분쇄도가 굵은 경우는 사실 더 단순한데요. 추출 성분을 많이 끄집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 에스프레소가 되게 매력적인 점은 수학처럼 어떤 딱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주어진 환경에 따라 최적의 값이 항상 변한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복잡하고 어렵기도 한데 이게 에스프레소의 진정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많은 변수들 중에서 분쇄도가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트렌드는 분쇄도가 굵어질수록 성분들의 추출 속도가 감소한다는 점입니다. 근데 성분들마다 이 향미에 미치는 영향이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분쇄도가 뭐 이 정도 굵어졌다고 향미가 전체적으로 이 정도 감소하지는 않고 아예 다른 느낌을 받는 겁니다. 따라서 신맛을 줄이려면 최적의 분쇄도를 갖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그 분쇄도는 내 바스켓이나 원두의 aging, degassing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추출 형태가 찐득하게 나온다고 최적의 분쇄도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아카데믹 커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